지난번에 이어서 중화대현공 풍수학의 저자인 두언림 선생이 쓴 서문에 이 대현공 풍수의 그 핵심 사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간단하게 여덟 가지로 축약을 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언림 선생이 어떤 분이신가 해서 이제 인터넷 사이트를 뒤적거려 보니 그분에 대해서 이렇게 그 나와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보시면은 이제 뭐 백과사전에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천구백칠십사 년생이네요. 그리고 한족이고, 그리고 그 부친이 에, 풍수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두의방대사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두의방대사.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어, 풍수를 이제 공부를 해 오셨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 풍수의 이제 대현공 풍수의 핵심은 이제 장공 풍수라고 합니다. 주장을 하는 거죠. 장공은 이제 장대용 선생인데요. 명말 청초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장대용 풍수의 전수자라고 어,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칠 대 전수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그 지은 책이라든지 내용을 이제 보면 어, 풍수에 대한 전문 집안 같습니다. 여기 이제 어, 과거에 찍은 사진 같아요. 사진이 있고 밑에 보니까 아, 좀 깔끔하게 차려입은 사진도 있네요. 그분이 쓰신 책이 이제 책이 많아요. 중화대현공 풍수학 교정, 그 다음에 원, 투 이렇게 해서 이제 직접 제자들을 키우면서 쓰신 책 같습니다. 그리고 중화대현공 지리학, 중화대현공 진수, 중화대현공 풍수학 교정 삼 이렇게. 그래서 뭐 사에서 십까지 이렇게 돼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중화대현공 풍수학은 이제 세 가지로 구분해서 쓰고 있는데, 도결은 그 하도를 기준한다는 얘기고요. 서결은 낙서를 기준한다는 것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법 구결에서 도결, 서결, 구결 그래서 세 가지로 어, 풍수를 응용해서 쓰고 있다라는 것이죠. 도결은 이제 수산출사라고 험국에 응용을 하고, 서결은 경영이라든지 입향에 사용을 하고, 신법 구결은 판단하는데, 감정에서 이제 기륭을 정단하는데 사용하고 있다라고 됩니다. 그래서 이제 책을 상당히 많이 쓰셨고요. 그리고 이제 내용들을 다른 내용들도 보면 중국에서는 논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대현공이냐, 뭐 대현공의 일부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논란이 많은 중에도 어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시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스스로 공부를 해서 검증을 해 보셔야 되겠죠. 기존의 심씨현공하고 어, 여기에 나온 대현공, 음, 두언림 선생이 주장한 대현공하고 어떤 차이가 있느냐 라는 것에 대해서 어, 스스로 검증을 해보는 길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예, 뭐 차이점이라고 어, 제목은 써놨지만 사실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하고 차이가 있다면 어, 제일 중요한 게 에, 포곡 방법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책에서도 보면 이 포곡 방법을 가지고 어, 비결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구성을 사용하는데 이제 하나씩 해볼까요? 구성을 사용하는데 이 구성은 그 낙서에 나와 있는 숫자, 이걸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낙서반에서 쓰는 것을 숫자를 입중해서 순행하기도 하고 역행하기도 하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별 차이는 없죠. 심씨현공하고 차이가 없습니다. 심씨현공학도 뭐 하도 낙서를 다 쓰기 때문에 대현공 풍수도 하도 낙서를 쓰는데 하도 낙서의 숫자를 가지고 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낙서의 구수는 이제 성효를 배합을 해서 구성이라고 어, 말을 바꿔서 쓰기도 하고요. 어찌됐든 일수부터 구수까지 숫자를 가지고 응용해서 정단하는 데 쓴다. 같습니다. 그런데 자양에 따라서 배합하는 게 다르죠. 심씨현공학은 자산의 애성하고 향수의 애성을 같이 중궁에 넣어서 순역을 한 후 어, 나온 숫자를 가지고 사용을 한다는 점이고, 대현공풍수는 자산의 숫자를 집중해서 사용한다는 점이 좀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제 에, 그 입중하는 숫자도 어, 운반을 숫자를 사용하느냐, 그렇지 않고 체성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핵심 비결로 대현공에서 주장하는 내용은 그 애성수, 체성수를 뭘 쓰느냐 하는 것을 중요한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 보면 음양택에 사용하는 구성은 다르다고 했는데 대부분의 내용은 양택에 대한 포곡 방법만 나와 있고 음택은 전혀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음택에 대해서는 비밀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려주지 않고 있다. 포곡 방법은 다른데 음택은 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사례도 없고요. 주로 이제 양택에 대해서만 포곡 방법을 이제 비밀을 누설해서 이렇게 체성을 사용하는 것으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검증 자료를 많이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의 애성을 사용한다는 점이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 기문둔갑에서 이제 응용돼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비반도 있고 전반도 있을 수가 있는데, 주로 이제 사용하는 방법은 비반을 사용하고 있고요. 중국의 이제 기문둔갑은 주로 이제 전반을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비반도 사용을 하지만 전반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비반은 조금 사용되고 있습니다. 뭐, 그 선생분들이 어떤 분야에 따라서 뭐 주특기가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대현공 풍수는 자산의 성수를 집어넣어서 어, 포곡을 한다는 점이고, 상원이냐 하원이냐에 따라서 이제 판이 달라집니다. 판이 여기 이렇게 판이 달라진다 이렇게 되어 있죠. 상하원에 따라서 판이 달라집니다. 원래 심씨현공학은 자산과 향수의 운성수를 운성수의 음양에 따라서 순역을 달리하는데, 대현공 풍수는 그렇지 않고 상원이냐 하원이냐에 따라서 달리 구성합니다. 인산 신양일 때에 체성수 팔을 동공에 넣어서 회전을 해야 되는데 현재가 하원이기 때문에 순행을 하고요. 만약에 상원이라면 같은 산양이라도 인산 신양이라도 팔을 넣어서 이제 역행을 하게 돼 있죠. 이 점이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어, 심씨현공학하고 숫자의 입중하는 숫자의 차이를 가져오고 있고, 그 다음에 순역하는 기준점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례를 분석해 보면 약간 그 판을 구성했을 때 비슷한 면도 있습니다. 해석할 때. 그리고 차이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로 강조하는 게 예, 체와용 여기인데 왜 이쪽으로 갑자기 넘어왔느냐 하면 그 형상과 이기, 그러니까 아, 형상이 없으면 뭐 이기를 사용할 수는 없겠죠. 물질 세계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공간의 형상에 따라서 이기를 적용을 했을 때 합곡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하고요. 이 합곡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비교를 할 때. 근데 이 합곡이 됐을 때는 뭐 길하게 해석할 것이고 합곡이 안 돼서는 흉하게 해석하는데 그 합곡을 판단할 때 이 상산화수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그 합곡 여부를 판단할 때 상산화수면 불합곡이 되죠. 불합곡인데 에, 반국으로 용어를 달리해서 쓰고 있습니다. 반국. 그래서 합곡 아니면 반국이 됩니다. 반국. 에, 결국은 상산화수는 영정신의 판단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 거죠. 어, 영신방위에 산이 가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정신방위에 물이 가면 안 되겠죠. 이렇게 반대로 간 경우를 심씨현공에서도 상산화수라 하고 대현공도 상산화수라 하는데 의미는 같은데 이제 숫자 분석에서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체와 형국과 이기를 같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 형상과 이기가 맞냐, 어느 방위에 산이 있냐 물이 있냐, 영정신에 부합하느냐를 판단을 하는데 그게 합곡 법칙이고 그 합곡 법칙에 판단을 했을 때 반대로 배치되어 있는 반국이 되면 상산화수가 됩니다. 이기는 뭐 수구를 중시한다라고 되어 있죠. 수구. 뭐 심씨현공학에서도 수구는 매우 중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수구는 이제 주로 어, 거수구를 의미하는 내용이죠. 주로 이제 수구하면 예, 물이 나가는 출구를 의미하는 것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수구. 물이 들어오는 것도 있겠죠. 내수가 있고 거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어느 방위에서 들어오고 어느 방위로 나가는지가 매우 중요한데, 이기를, 이기에서 이 수구 방위를 매우 중시하고 있다는 것이죠. 뭐 이것은 심씨현공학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둘의 큰 차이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호국한 판이 다르기 때문에 해석은 많은 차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포국한 판과 그 다음에 연월시반을 함께 적용하는 것은 심씨현공학과도 내용이 동일하죠. 심씨현공학도 두 가지를 같이 참조합니다. 그래서 이 현공의 심씨현공이든 대현공이든 아주 중요한 내용은 시간을 가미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의 의미를 담고 있는 연월시반을 반드시 참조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구성하신 분들은 이제 연월시반만 가지고 기륭 해석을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풍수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두 가지를 같이 겸해서 해석을 해야 공간과 시간을 함축적으로 어, 이해하고 풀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뭐 이제 이해가 되신 분들은 대현공 풍수를 심씨현공 하시는 분들은 뭐 한번 같이 기륭 해석을 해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한번 열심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